천천히 걸어, 천천히. <laughs> 이게 뭐지요?
닭.
닭이요, 닭? 닭입니까? 천천히, 천천히. 박시현, 박서현, 천천히. 천천히 걸으라고, 천천히. 너무 빠르잖아, 서현아. 시현이 천천히. 그니까 숨이 차는 거야. 이게 뭐예요, 저게?
물.
저게 뭐죠?
오리.
오리? 백조 아니야, 백조? 백조? 학인가? 학?
아니.
저쪽에는 뭐가 있죠? 애들이 타고 있다. 야옹이가 저기 잘 있는데. 야옹이가 보여? 야옹이 보이냐고. 야옹이가 없다, 아직. 타봐, 다리로 어떻게 밀어야 돼요? 조심.
나도 한번 혼자 타본 똑바로
다리로 미는 거야. 다리로. 서현이가 할 줄 알잖아, 다리로. 뒤로 갈 때 밀어야지, 그치?